5월의 마지막 주 뉴스 속입니다. 첫 번째 소식 바로 만나보시죠. 앞으로 4년간 입법을 책임질 22대 국회 임기가 시작됐는데요. 개원을 이틀 앞둔 지난 28일 지역구 국회의원 당선인들과 첫 간담회가 진행이 됐습니다. 안산 갑, 을, 병 차례로 양문석, 김현, 박해철 국회의원 당선인 3명을 초청한 이민근 시장은 51건의 시 주요 역점 사업 현황을 전달하고 초당적인 협력과 지원을 요청했는데요. 시정 발전과 시민을 위하는 하나된 마음으로 더욱 도약하는 안산시를 기대해봅니다. 네, 다음 소식입니다. 사통팔달 교통도시 안산으로 나아가기 위한 핵심 포인트가 될 4호선 지하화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지난 28일 안산선 지하화와 상부개발 추진 전략 수립에 대한 용역 착수 보고회가 열렸는데요. 이민근 시장과 협의기관인 경기도, 경기연구원, 한국철도공사 등 협의기관이 참석해 과업 수행 계획과 용역 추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. 이렇게 차곡차곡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는데요. 국토부 철도 지하화 1차 선도 사업에 최종 선정되는 것을 목표로 안산의 새로운 성장일기가 시작됐습니다. 안산시 주간 브리핑 뉴스 속 김현주였습니다.